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삼백육십육 면입니다. 온라인과 방송을 통해 예배드리는 성도께서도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직접 찾으셔서 한 절의 말씀이니 두 번 이어서 합독하시겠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영원한 소망을 갖게 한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영원한 소망을 갖게 한다. 아멘. 아, 키에르케고르라는 철학자, 뭐 직접 여러분이 책을 읽어보거나 혹시 뭐 그렇게 배우지 않았다 할지라도 굉장히 유명한 분이라는 것은 짐작합니다. 실존주의 철학의 시초라고도 말할 만큼의 큰 인물입니다. 근데 사실 이분은 뭐 철학적인 입장이나 이론, 체계 이런 것을 세우려고 했었던 분은 아니었어요. 이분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말해 주려고 노력했던 분입니다. 그의 모든 어떤 학문적인 작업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말해 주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실존주의 철학의 시조와 같이 귀하게 쓰임받는 큰 인물이 되게 되었죠. 근데 이분이 어쨌든 간에 이렇게 놀라운, 굉장히 어려운 가정에서 자라는데 형제들이 다 일찍 죽고 자기 혼자 살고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많이 겪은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정말 시대 속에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를 사람들은 다 스물두 살에 그의 대학 시절에 일기장에 기록한 그 내용을 가장 중요한 터닝 포인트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의 일기에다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온 세계가 다 무너지더라도 내가 꼭 붙들고 놓을 수 없는 진리, 내가 그것을 위해 살고 그것을 위해 죽을 수 있는 진리를 발견해야 한다. 그것이 나의 주체적인 진리요 실존적인 진리이다. 그것을 위해 살고 그것을 위해 죽을 수 있는 진리를 찾는 것, 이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라고 썼습니다. 사실 이때가 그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어지는 거예요. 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깨우쳐주는 어, 진리가 무엇입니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사람이 되려면 아, 그보다 더 큰, 세상보다 더 큰 강력한 소망을 가지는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 간증하신 분들도 그렇지만 우리 제이비티 학생들이 정말 이 울타리 안에 있다가 멕시코를 가서 보고 또 다른 세계를 보고 나서 깨닫고 느끼는 것이 자기에게 갇혀있는 이 세계를 이길 수 있는 어떤 비전, 어떤 꿈을 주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 열심히 애를 써서 최선을 다해 살고 있다 할지라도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으려면 세상보다 더 큰 가치를 붙잡는 사람, 세상보다 더 큰 소망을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면 그래야만 그 사람이 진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은요, 죽음을 뛰어넘는 강력한 소망을 가지고 그에게 다가왔던 모든 상황들을 이겨내었던 요셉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요셉에 대해서 말하는 이 한 절의 말씀을 통하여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영원한 소망을 갖게 한다라는 제목으로 두 가지 은혜를 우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세상을 이기는 영원한 소망은 누구에게로부터 오는 것이다? 하나님. 다시 한번, 세상을 이기는 영원한 소망은 누구에게로 온다? 하나님. 여러분, 세상을 지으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세상은 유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영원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오는 것이지 세상 안에서 찾는 소망이 세상을 이길 수 있거나 영원할 수 있는 소망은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자, 요셉, 그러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한 단어를 요셉으로 표현할 때 그를 향하여 꿈꾸는 사람이라는 말을 하죠. 어떤 사람? 꿈꾸는 사람, 요셉이라고 말합니다. 즉 소망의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요셉이 처음 등장하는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에 보면 요셉을 향하여 요셉이 무엇을 꾸고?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어떻게 해요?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은 꿈을 꾸는 사람, 그것을 고백하고 말하는 사람, 그것 때문에 미움을 받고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꿈이었음을, 자기에게 주어진 소망이 그런 어려움과 문제조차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꿈, 또 영원한 꿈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준 정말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앞부분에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임종시에, 임종이 어떤 순간이에요? 죽는 순간 아닙니까? 근데 죽을 때에도, 죽음 앞에서도 요셉은 자신에게 주어진 꿈과 소망을 놓지 않을 수 있었던 사람. 이유는 그 꿈과 소망이 누구에게로부터 온 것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만약에 세상에서 꾸는 꿈이었다면 죽음 앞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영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세상과 죽음을 이겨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꿈과 소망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붙잡을 수 있는 정말 강력하고 영원한 소망이었다는 거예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은 자기 형제들에게도 배신을 당하고 인신매매를 당하여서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정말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또 성실하고 정직했는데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갑니다. 화병이 날 일인데도 요셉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도와주고 생명을 구해주어도 잊혀진 사람이 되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잊어버리고 알아주지 않아도 요셉은 견뎌낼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세계 초강대국 애굽의 이인자, 국무총리가 되어서 모든 권력과 부와 명예를 다 가져도 요셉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때나 이때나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딱 하나, 세상을 이기는 꿈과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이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풍조를 따라서 풍조가 좋을 때는 막 뭐 할렐루야 하다가 조그만 어려움이 다가오면 놀렐루야 그러고 도망치고 넘어지고 그런 사람 되지 말고, 여러분, 우리는 정말 우리의 비전이, 우리 교회에게 주신 비전이, 예를 들어 가든지 보내든지 돕든지 누구에게로 온 비전이에요? 하나님. 그러니까 경기가 좋든지 나쁘든지 코로나이든지 안 코로나이든지 상관없잖아요. 우리 교회는 코로나 때도 갔잖아요. 왜요? 누구에게로부터 온 소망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소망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까. 그것이 작은 믿음의 증거이지만 여러분, 그것은 얼마나 큰 일을 만들었는지 몰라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소망을 붙잡으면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영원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 요셉이 마지막 임종하면서 자기 유고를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가나안이라는 곳은 결국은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장소이죠. 즉 요셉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꿈과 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저는 이 꿈을 꿈 넘어 꿈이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꿈 넘어 꿈. 다시 한번 뭐라고요? 꿈 넘어 꿈. 제가 어느 가정에 이사 가셔서 심방 예배를 드리면서 꿈 넘어 꿈 이야기를 했어요. 그분이 좀 멀, 먼 곳으로 가셨어요. 그래도 꿈 넘어 꿈을 가지라.
첫 번째 꿈은 내가 세상에서 뭐 이민 왔으니까 집도 소유하고 또 뭐 생활의 안정도 얻고 뭐 이런 눈에 보이는 꿈일 수 있죠. 근데 진짜 꿈은 그 꿈 넘어 꿈을 갖는 거예요. 비록 내가 이런 집을 가졌다 할지라도 여기에 안주하거나 이제 다 이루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혜를 가지고 어떻게든 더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꿈 넘어 꿈을 꾸는 사람이 되어야 이 사람이 끝까지 이기는 사람이 되어지고 말세지 말에 어떤 풍랑이 다가와도 견뎌낼 수 있는 사람, 영원한 승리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권호승 장로님 간증할 때 정말 우리 다 도전과 은혜를 받았잖아요. 아, 정말 어, 가기 전서부터 우리 장로님에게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저도 많이 기도하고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단호하게 우리 가시는 것이 옳다라고 얘기해서 가도록 하라고 박찬호 목사님에게 계속해서 권면해서 가시도록 하라고. 왜요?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연약함, 문제 뭐 많이 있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게 꿈 넘어 꿈이라는 거예요. 내가 조금 편안한 것보다, 내가 조금 안전한 것보다 사실은 그것보다 꿈 넘어 꿈을 붙잡고 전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져야 이게 끝까지 우리의 삶을 이기는 것으로 인도하고 주님과 동행함의 영원한 소망 가운데 참된 승리를 누릴 수 있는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도 마찬가지예요. 왜 단기 선교 갑니까? 재신이도 보니까 에스에이티나 대학 입시를 앞두고 바쁘고 쫓기지만 사실은 그 짧은 시간의 손실이 아니에요. 더 큰 유익을 얻은 겁니다. 꿈 넘어 꿈을 갖는 사람이 된 거예요. 당장에 좋은 대학 들어가는 것, 자기가 원하는 성적을 얻는 것, 그걸 꿈이라고 얘기해요. 하지만 꿈 넘어 꿈, 이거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거든요. 그냥 멍청하게 앉아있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꿈 넘어 꿈을 갖는 사람이 되었으면 이 꿈은요, 세상을 이기는 하늘의 능력이요, 세상이 어떻게 변한다 할지라도 영원한 꿈이 되어져서 우리의 삶을 요셉처럼 복되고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오늘 혹시 피곤하십니까? 여러 가지 바쁜데 정말 힘들게 수요예배 나왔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이 땅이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땅에서 조금 더 편안하고, 이 땅에서 조금 더 안전하고, 이 땅에서 조금 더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것, 이것을 위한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 오히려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하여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상이 주지 못하는 꿈 넘어 꿈을 꿀 수 있는 사람, 그래서 가든지 보든지 돕든지의 그 사명에 붙들려 살아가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기꺼이 희생할 수 있는 하나님의 꿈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져서 세상 말세가 되어서 어떤 풍조와 어떤 환난과 어떤 문제가 다가와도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소망, 영원한 소망 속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세상을 이기는 소망은요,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다? 고백할 수 있는 것이다. 다시 한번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이 주시는 꿈 넘어 꿈이라고 얘기하죠. 세상을 이기는 영원한 소망이라는 것은 어떻게 할 수 있어야 된다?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 오늘 본문이 증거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초점이 무엇입니까? 요셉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요셉은 꿈의 사람입니다. 꿈 넘어 꿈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근데 본문 뒷부분을 보십시오. 뭐라고 그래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지금 마지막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셨던 꿈 넘어 꿈이에요. 꿈 넘어 꿈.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의 가족과 자손을 통하여 하나님의 가나안 땅에서 이루실 이스라엘 민족, 대제사장이 되는 민족이 되게 하는 하나님의 꿈 넘어 꿈을 붙잡은 사람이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도 그 꿈을 말할 수 있고 또 고백할 수 있는 것. 이게 진짜 꿈 넘어 꿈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말로 이렇게 자신의 꿈을, 하나님의 꿈 넘어 꿈을 고백하고 설명했기 때문에 훗날 세월이 많이 흐른 다음 요셉이 죽자마자 시신을 메고 가나안 땅에 간 게 아니에요. 요셉이 미라가 되었고, 그리고 나중에 애굽을 출발할 때, 탈출할 때, 모세가 나타나서 애굽을 탈출할 때 그때 요셉의 시신을 들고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한 땅 가나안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 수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요셉이 꿈 넘어 꿈을 고백하고 말하지 않았으면 그들은 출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안 갔을지도 몰라요. 딴 동네로 갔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론 모세가 가나안으로 인도했겠죠. 하지만 그들에게는요, 변하지 않는 꿈 넘어 꿈이 다음 세대들에게 주어진 이유가 무엇이냐? 요셉은 자기가 죽으면서 시신을 남기면서도 고백하고 명하였잖아요. 가나안 땅에 내 시신을 가져가라. 우리가 가야 할 땅은 가나안 땅이다. 하나님의 꿈이 있고 뜻이 있다. 이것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명령하는 그런 요셉이 있었기 때문에 위대한 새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 넘어 꿈은요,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나는 속으로 꿈이 있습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 주신 사명, 가든지 보내든지 돕든지 우리 고백하잖아요. 계속해서 선포하잖아요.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가 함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잖아요. 계속해서 명령하지 않습니까? 우리 다음 세대가 복된 세대가 되도록. 우리 간증의 힘이 무엇입니까? 간증을 하면 여러분 간증 속에 계속해서 믿음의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도 새벽에 우리 이수경 권사님 간증하면서 선교를 한 번도 안 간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갈 사람은 없다고. 예? 갔다 오고 나면 간증하면서 또 고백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은혜 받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고백하는 고백. 그 고백이 나의 삶을 강력하게 만들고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뿐만입니까? 오늘 우리 간증하신 분들 때문에 지금 아무 생각 없이 선교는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느꼈던 많은 분들이 이 간증들을 들으면서, 이 믿음의 고백을 들으면서 다음번에는 나도 한번 가야지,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장로님도 가셨는데, 저 제이비티 학생도 갔는데, 저 권사님도 갔는데, 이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꿈이 전파되는 것이고 전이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마라톤이라고 하는 그 영화가 있었어요. 널리 알려진 어, 자폐증, 사실 이 육체의 병도 참 잘 홍보를 하게 되었죠. 그래서 서로 이해하고 하는 그런 어떤 좋은 계몽, 계몽은 아니지만 하여튼 좋은 영화였습니다. 아, 근데 이 자폐증이라는 병은 자기 안에 있는 것을 표현을 잘 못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마음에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입으로 고백하지 않는 것은 영적인 자폐증이에요. 고백하지 않으면 여러분 역사가 안 일어난다는 사실을 제발 잊지 마세요. 고백해야 됩니다. 고백해야 됩니다. 고양이한테, 고양이한테 쫓기는 쥐가 도망가다가 아, 막다른 궁지에 몰렸어요. 도망갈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쥐가 딱 돌아서더니 고양이를 쳐다보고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나 쥐약 먹었다. 그러니까 쫓아오던 고양이가 진짜 그러더니 가더래요. <laughs> 쥐약 먹은 쥐를 어떻게 먹겠어? 아, 이건 뭐 유머죠, 유머. 하지만 여러분 이게 고백하는 게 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를 어떻게 물리칩니까? 내 생각으로만 물리칩니까? 마귀가 역사하는 것은 생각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 마귀를 물리치는 것은 내 입술의 고백과 선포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원수 마귀를 대적하지 않으면 원수 마귀가 우리 주변에서 나를 갖고 놉니다. 갖고 놀아요. 그냥 뭐 요리치고 저리치고 그냥 갖고 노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통성기도하면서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염려와 근심의 악한 세력 떠나가라 고백하고 선포하면 하나님 주신 놀라운 승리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아멘. 예수를 믿어서 내 안에 진짜 산 영, 거듭난 영, 거룩한 영, 건강한 영이 되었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 중에 하나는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소망을 끊임없이 고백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 가정은 이렇게 변화된다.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다. 우리 구역과 우리 교구, 우리 교회는 이렇게 부흥하고 잘 될 것이다. 우리 사업과 직장에는 이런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내 안에 거듭난 생명이 있다면, 그렇다면 여러분 끊임없이 고백하고 선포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이 고백하고 선포한 대로 되어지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싸워야 할 잘못된 어떤 문화 중에 하나가 표현 안 하는 것을 미덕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거기에는 그럴 만한 배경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인은 오랫동안 불교, 유교 이런 문화 속에 있었습니다. 즉 복음적인 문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선악의 판단 속에서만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더군다나 한국 사람들은 영감이 깊고 머리가 빠르잖아요. 선악의 판단이 빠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해봤자 손해보는 거예요. 말해봤자 선악에 걸려가지고, 왜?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완전한 말, 완전한 행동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앞서면 터지게 돼 있어. 선악으로 그냥, 그냥, 그냥 이리 찍고 저리 찍고 반쯤 죽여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안 하는 게 최고야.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최고야. 안 나서는 게 최고야. 이런 문화가 딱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화병이 많잖아요. 속으로 쌓이는 스트레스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밤 문화가 많고 술 문화가 많아요. 왜? 말 안 하고 그냥 꾹 참고 그냥 안 나서고, 재주는 있는데 마음속에 꿈은 있는데 고백 안 하고 표현 안 하고 나타내지 않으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그냥 어디 방 가가지고 자꾸 방방, 노래방, 무슨 방, 무슨 방, 뭐 별방이 다 있더라. 뭐 별의별 방이 다 있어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서 엉뚱한 짓 하고 나쁜 짓 하고 마귀에게 밥 대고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유교 문화에서는 우리 자녀들에게 그러잖아요. 여자들한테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신하게 살아라. 뭐 알죠?
처음 들어요? 행동 조심하고 그저 감 나서지 말고 그러지 마, 조심하게. 그래놓고 나이가 차면 너는 나이가 찬데 결혼도 못하냐 막 이렇게 야단쳐요. 조심하라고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더니 어, 뭘 어떻게 하란 말이야 도대체 세상에. 뭐 이런 이런 아주 이런 식이죠. 아, 제가 우리 부부 얘기할 때마다 자주 얘기하지만 아내들이요, 좀 말 좀 하세요. 자기 생일이 다가오면 나 한 달 있다 내 생일이다, 말 좀 하세요. 예? 남편은요, 그거 생각하고 있는 남편은 거의 내가 보면 <laughs> 그냥 남편이 열심히 살면 남자는 잊어버리게 돼 있는 거예요. 어? 열심히 살면 잊어버리게 돼 있다고. 그러면 여자가 나 내일 생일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잖아. 말도 안 하고 있다가 너는 내 생일을 그냥 잊어버렸다는 둥, 이 나쁜 놈아, 뭐 사랑을 안 한다는 둥. 우리 집 얘기 아니에요. 우리 집 얘기 아니라고. 그러지 말라, 그러지 말라고요. 예? 남자는 원래 하나가 좀 모자라요. 그래서 한 두 달 전에는 생각했어. 아, 우리 아내 생일이 이때쯤이야. 그리고 생각했는데 열심히 사는 남자는 잊어버리게 돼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좋은 얘기를 해야죠. 필요한 얘기를 해야죠. 필요한 얘기. 세상에서 친절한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존경받고 친절하다고 인정받는 사람은 다 설명을 잘해주는 사람이에요. 설명을 잘해주는 사람. 좋은 선생님이 어떤 선생님이에요? 설명을 잘해주는 선생님이에요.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좋은 의사가 어떤 의사입니까? 설명을 잘해주는 의사예요. 설명을 잘해주는 의사. 좋은 전도자가 누구예요? 좋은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설명을 잘해주는. 어, 교회 처음 오셨죠? 아, 우리 교회는 이렇게 저렇게, 여기는 이거 저거. 설명을 잘해주는 사람이 그게 바로 좋은 그리스도인이에요. 여기서 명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복음이 없을 때는 여러분 말을 해도 선악으로 다가와서 박살이 나게 돼 있지만 말하는 내 쪽에서도 항상 부정적인 것이 나오기가 쉽다는 거예요. 고백하고 표현하라고 하니까 아무 말이나 다 내던지면 되는 줄 아는데요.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귀에 내 입의 말이 들린 대로 내 운명이 결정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간 이유는 하나예요. 불평하는 말을 쏟아냈다가 너희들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 하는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여기서 다 끝장 죽는다. 그 그대로 그러니까 고백하고 표현하는 말은 부정적인 말, 원통한 말, 억울한 말, 이런 말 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것을 십자가 안에서 소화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좀 억울한 것 같고 답답한 것 같은 거 예수님 십자가 앞에서, 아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원래 죄인이니까 좀 이리 터지고 저리 터져도 할 말이 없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날 대신하여서 벌거벗김을 당하고 그 수치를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그 고통 속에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면, 그러면 내가 그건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 나는 죄인인데 뭐. 그러면서 나의 억울함, 나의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거, 나의 힘듦을 십자가 앞에 다 토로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고백하고 말해야 되는 것은 미래지향적인 소망을 말하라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요셉과 같이 자손을 살리는 내일을 향한 말을 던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을 하라는 거예요. 예배드리면 언제나 하나님이 자꾸 과거는 지워주시잖아요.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되게 만들어주시지 않습니까? 예배드리는 중에 억울한 것, 답답했던 것, 힘들었던 것 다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시잖아요. 그러나서 예배 중에 마음의 말씀이 들려지고 감동이 다가올 때 그건 거의 대부분 미래에 대한 약속 아닙니까? 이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믿음을 자꾸 고백하고 선포하는 사람이 되어지면 그런 공동체에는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개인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소망이 무엇입니까? 미래가 내 안에 쑥 들어와서 나의 현실을 붙들고 그 미래로 이끌고 가는 게 소망이에요. 우리에겐 가장 확실한 미래가 있잖아요. 그래서 천국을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천국이라고 하는 가장 확실한 미래가 있기 때문에 나의 지금 현실은 너무 어렵고 억울하고 답답하고 짓눌리고 뜻대로 안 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래가 내 안에 쑥 들어와서 나의 현실을 미래로 끌고 가는 것. 그래서 천국이 누려지고 천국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그럴 때 그 능력이 나타나서 나의 현실까지도 변화시켜 버리는 것, 이게 소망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바로 이 미래를 입술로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을 입술로 선포하라는 겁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의 미래는 잘 된다. 아멘입니까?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 귀중히 쓰임 받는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난다. 나의 인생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우리도 할 수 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요셉은 소망의 말을 하잖아요. 내, 내가 죽은 다음에 내 해골을 가지고도 저 가나안 땅에 가라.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가라. 이 백성들을 이끄는 미래지향적인 그런 말들을 선포하는 거예요. 출애굽의 확실한 배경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수백 년 있다 일어날 그 일들의 씨앗이 되어 주는 겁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내가 지금 하는 말 하나, 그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미래를 약속하는 일이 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 불평과 원망의 말을 함부로 쏟아내지 말고, 우린 그리스도인이지 않습니까? 예수가 내 안에 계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입술로 선포하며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되어질 것을 입으로 고백하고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요셉, 요셉, 요셉처럼 우리도 세상을 이기는 소망 중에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요셉의 소망은 누구에게로 온 것이라고요? 하나님. 그 요셉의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라는 거 믿으세요? 그러니까 우리도 요셉처럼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요셉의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 지금 우리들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선택이에요. 지금 내가 환경의 절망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선택할 것이냐, 불평의 이유를 설명하는 삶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약속의 말씀으로 소망을 설명하는 삶을 선택할 것이냐, 이게 나의 선택이에요. 맨날 앉아가지고 다른 사람 잘못한 거, 선악을 분별하는 거, 남 책망하고 남 실수한 거, 이런 얘기하면 미래가 없어. 그 사람에게 미래가 없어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십자가 앞에서 소화하고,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의 미래가 잘 될 것, 하나님의 영광이 일어날 것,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약속의 말씀 붙잡고 선포하는 사람이 되어지면 바로 그 사람을 통하여 요셉이 누렸던 그 승리를 동일하게 누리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이런 요셉의 믿음으로 위대한 내일을 꿈꾸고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